지난 주말 집중호우로 경북에서는 6개 시군 농경지 51헥타르가 물에 잠겼습니다. 하천의 물이 불어나면서 70대 남성이 고립됐다가 구조되는 등 크고 작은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아침 기온이 뚝 떨어지며 본격적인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이번 주 후반까지 낮 기온은 25도에서 29도 분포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2중앙경찰학교 유치전에 실패한 문경시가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경찰학교 대신 신규 산단 조성과 세계 군인체육대회 유치 등에 힘을 쏟겠다고 밝혔습니다. 월천 조목 선생의 탄신 500주년을 기념하는 학술대회가 열렸습니다. 조목 선생은 퇴계 이황 선생의 수제자로 실천으로 퇴계학을 열었던 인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주말 사이 내린 집중호우로 경북에서는 주택과 농경지 일부가 침수됐습니다.
하천에 물이 불어나면서 70대 남성이 고립됐다가 구조되는 등 크고 작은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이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너른 들판 사이로 군데군데 폭탄을 맞은 듯 벼들이 쓰러져 있습니다. 물폭탄에 쓰러진 벼를 세우고 또 세워보지만 힘이 나지 않습니다. 수확해도 소용없는 벼는 아예 낫으로 베어냅니다. 알맹이 하나하나에서 싹이 올라오면 곡식으로 쓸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나락이 익어가지고 이제 고개를 숙이는데 비가 많이 오니까 무게를 못 이어가지고 그냥 전부 다 들어놓는 거죠. 싹이 나면 뭐 식량도 안 되고 곡식이 안 되고 어차피 다 못 쓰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세워놔야 그래도 싹이 안 나고 수확하기도 좋고.
주말 사이 내린 비로 경북에서는 안동과 예천, 봉화, 영주, 의성, 상주 등 6개 시군 농경지 51.4헥타르가 물에 잠겼습니다. 이틀간 100mm가 쏟아진 안동에서는 풍천면과 예안면을 중심으로 농경지가 침수되고 사과가 떨어지는 등 6헥타르가 피해를 입었습니다. 경주에서는 문무대왕면에서 하천에 물이 불어나면서 70대 남성이 농장에 고립됐다가 구조됐습니다. 그 밖에 주택 침수와 낙석, 토사 유출, 나무 쓰러짐 등 피해가 발생한 곳에서는 응급복구가 이뤄졌습니다.
물은 퇴수는 다 됐고 이제 뭐 응급 복구 지도는 했고요. 농식품부에 이제 그 피해 상황 보고는 어제 14시에 했습니다. 예. 지원은 지금 이제 그 농식품부 중앙 집계를 해가지고 그게 이제 중앙 지원 대상에 이제 해당이 되면 지원이 되는 거고요.
이번 집중호우로 경북에서는 9개 시군 297세대가 사전에 대피했다 귀가했고 대구에서는 가로수가 쓰러지고 토사가 흘러내리는 등 10건의 안전신고가 접수됐지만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헬로tv뉴스 이하영입니다.
비가 그치고 난 뒤 아침 기온이 뚝 떨어지며 본격적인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경주 등 경북 일부 지역을 제외하면 이제 30도를 넘는 날은 보기 어려울 전망입니다. 홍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지는 추분. 추분이 하루 지난 23일은 불볕더위가 물러가고 제법 선선한 바람이 불어와 이제 진짜 가을이 시작된다는 기대감을 줬습니다.
네, 아침 저녁에는 비가 온 다음에 너무 시원해져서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걷기도 너무 좋아서 산책도 나왔어요. <laughs>
아침 저녁 기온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날 대구 경북의 아침 최저 기온은 대구가 17.9도, 안동 15.3도, 청송 13.6도를 기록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와 안동 23도, 경주 22도, 의성 25도 등에 머물렀습니다.
이번 주는 북쪽에서 선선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예상하고 낮 기온은 27도에서 29도 분포를 보이면서 평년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기상청은 지난 주말 비가 내린 이후 대부분 지역에서 낮 기온이 30도를 넘는 무더위는 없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는 밤낮 기온이 최대 10도까지 차이가 나는 만큼 건강관리에도 유의해야 합니다. 올여름 기록적인 폭염 속에 대구 지역에서는 모두 36일 동안 열대야가 발생했습니다. 1973년 이후 역대 두 번째로 많은 기록입니다. 특히 9월 들어서도 닷새나 열대야가 발생해 9월 최다 기록을 세우며 무더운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한편 이번 주 후반까지는 낮 기온이 25도에서 29도의 분포를 보이겠지만 다음 주에는 점차 평년 수준에 가까워지겠고 대체로 맑거나 구름 끼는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헬로tv뉴스 홍하영입니다.
제2중앙경찰학교 유치전에 실패한 문경시가 시민과의 공감을 위한 소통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문경시는 유치 탈락에 대한 아쉬움에 연연하기보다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재도약의 길을 걸어가겠다며 경찰학교 유치 후보지로 제안했던 장소인 마성면 오천리 일원에 100만 제곱미터 규모의 신규 산업단지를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말 타당성 조사 용역을 발주해 그 결과에 따라 구역계를 확정하고 관련 법령에 따라 인허가 협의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또 2015년 세계 군인체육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한 경험을 바탕으로 다시 한번 2031년 대회를 유치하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한국국학진흥원이 월천 조목 선생의 탄신 500주년을 맞아 조목의 학문과 활동이란 주제로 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조목 선생은 퇴계 이황 선생과 함께 도산서원에서 유일하게 종향된 인물로 퇴계학에서 강조하는 실천 정신을 구체적인 삶에서 구현하고자 노력했던 이황의 대표적 제자 중 한 명입니다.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이황의 수제자로서의 면모뿐 아니라 시인이면서 교육자로서의 모습을 조망했습니다. 국학진흥원은 매년 두 차례 안동시의 지원으로 잘 알려지지 않은 옛 선현들을 발굴 소개하고 이들의 발자취와 학문, 사상, 문학활동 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한 주간 발생한 뉴스를 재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네, 지난 한 주 동안 주요 이슈는 뭐가 있었는지 이상원 뉴스민 기자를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화상으로 연결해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뉴스민 이상훈 기자입니다.
네, 우선 지난 한 주 동안 발생한 주요 이슈부터 종합해 주시죠.
네, 청도군에선 추석 연휴 기간 중 또 단수가 발생했는데요. 기후위기로 인한 무더위 영향과 물 사용량의 증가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어서 대구 퀴어축제 조직위원회가 경찰을 상대로 가처분을 제기했다는 소식 전해드리고, 영남대학교가 교내에 박정희 동상 건립을 추진 중이라는 뉴스도 짚어봅니다.
네, 먼저 지난 8월 단수 사태가 발생한 청도군에서 추석 당일에 또다시 수돗물 공급이 중단됐다고요.
네, 지난 17일 추석 당일에 경북 청도군에선 지난달에 이어 또다시 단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오후 6시부터 3시간가량 각북면, 강남면, 이서면, 풍각면에 660여 가구에 물이 공급되지 않았는데요. 청도군에선 지난달에도 4일부터 이틀 동안 화양읍 등 최대 2,480여 가구에 갑작스런 단수 사태가 발생한 바 있습니다. 다만 청도군에 따르면 이번 단수와 지난달의 단수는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청도군 물관리사업소는 추석 연휴 기간 날씨가 더워 물 사용량이 증가했고 배수지 수위가 급속히 낮아져 이를 채우기 위해 일시적으로 단수 조치를 한 것이라며 8월처럼 갑작스런 단수가 아니라 계획적인 단수라고 설명했습니다.
네, 이렇게 잇따르고 있는 단수 문제의 원인은 어떻게 분석되고 있습니까?
네, 무더위가 기승인 8월을 기준으로 청도군에 물을 공급하는 운문정수장의 연간 물 공급량을 살펴보면 꾸준한 상승세가 확인됩니다. 2010년 8월 일평균 공급량은 9,369톤이었는데 2018년 8월엔 90.9%가량 증가한 17,869톤을 기록했습니다. 2018년은 우리나라가 이전까지 없던 역대급 무더위를 겪은 해인데요. 청도군도 그해 8월 중에 15일을 폭염을 겪었습니다.
2018년보다 더한 무더위로 평가받는 올해 8월에는 일평균 공급량이 2만 216톤으로 2만 톤을 넘겼습니다. 8월 한 달 중 18일 동안 운문정수장 최대 송출량인 2만 1000톤을 넘긴 공급이 이루어진 걸로 파악됩니다. 기후위기로 인한 폭염 피해 대응뿐 아니라 물 공급 문제까지 고민해야 하는 시점으로 평가됩니다.
네, 한편 대구시와 갈등을 빚어온 대구 퀴어 축제 조직위원회가 이번엔 경찰을 상대로 가처분 소송을 냈다고요. 어떻게 된 일입니까?
네, 대구 퀴어축제 조직위원회가 퀴어축제 집회 신고에 대한 경찰의 제한 통고에 반발해 법원에 집행정지 가처분을 신청했습니다. 경찰은 지난 19일 반월당 대중교통 전용지구 왕복 2차선 모두를 집회 장소로 한 조직위 신고에 제한 통고를 내린 바 있습니다. 경찰 제한 통고는 왕복 2차선 중 한 개 차로만 집회 장소로 쓰도록 한 것이 핵심인데요. 조직위는 한 개 차로로 제한해 집회를 개최하면 집회 자체의 기본적 요건을 갖추지 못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중교통 전용지구 특성상 차로와 인도 사이에 장애물이 많아 집회 장소로 차량이 통과하게 되면 안정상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법원은 24일 가처분 신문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끝으로 교내 박정희 전 대통령 동상을 건립 중인 영남대 소식도 전해주시죠.
네, 영남대학교는 지난 5월부터 7월 사이 영남대 설립자 동상 디자인 설계 및 제작 용역 입찰 공고를 내고 박정희 동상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학 측에 따르면 지난 4월경 동문이 설립자를 기념해달라며 약 4억 원을 기탁했고 대학 측은 이 돈으로 캠퍼스 내에 동상을 건립하기로 했습니다. 대학 측은 대학 설립자가 박정희 전 대통령인 만큼 그 업적을 기리기 위해 필요한 일이라는 입장인데요. 학내외에선 찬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영남대 역사를 살펴볼 때 박 전 대통령을 설립자로 보기 어렵다는 지적과 함께 동상 설치 절차도 대학 측이 일방적으로 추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학 측은 학내 구성원의 동의가 필수적인 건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네, 오늘 주간 이슈 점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이상원 뉴스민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난 21일 수성못 상화동산 일원에서 제6회 수성구 청년축제 수성어택이 열렸습니다. 청년문화 확산을 위해 마련된 이번 축제에는 대구 경북지역대학교 6곳과 청년연합이 참여해 풍성한 축제의 장을 펼쳤습니다. 축제에 참여한 대학생들은 댄스 경연과 노래 경연 등을 치렀고 수성구 캐릭터 뚜비와 함께하는 댄스 챌린지를 통해서도 끼를 뽐냈습니다. 이번 축제에는 김대건 수성구청장과 조규화 수성구의회 의원, 이인선 국회의원 등이 참석해 청년들이 살기 좋은 수성구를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용기를 가진 청년, 그런 청년들이 모여서 하는 축제, 더욱더 우리 수성구가 지원하고 앞으로도 이 청년들이 가는 길에 새로운 희망과 길이 열릴 수 있도록 우리도 함께 노력해서 지원합시다.
네, 우리 청년들이 가장 큰 고민은 이게 취업을 해야 되는 고민과 결혼을 해야 되고 아기를 놓고 해야 되는데 우리 너무 어렵기 때문에 우리 청년들이 마음껏 취업도 하고 결혼도 하고 가정생활도 할 수 있도록 우리 국가가 지원하는데 제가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대구 연고 프로야구팀 삼성 라이온즈가 2021년 이후 3년 만에 가을 야구를 하게 됐습니다. 지난 22일 키움 히어로즈와의 맞대결에서 9대8로 승리하며 정규 시즌 2위로 플레이오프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선발 원태인 선수가 시즌 15승을 챙기며 다승 단독 선두에 올랐고 주장 구자욱 선수가 4타수 2안타 3타점으로 맹활약했습니다. 정규 시즌 2위를 확정한 삼성 라이온즈는 23일과 24일 기아 타이거즈, 25일과 28일 키움 히어로즈, LG 트윈스와 경기를 치릅니다.
최근 벼 수확기를 앞두고 벼멸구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벼멸구는 중국 남부 지역에서 기류를 타고 유입되는 해충으로 수면 위 10cm 이내 볏대에 집단으로 서식하며 볏대를 흡즙해 심한 경우에는 줄기와 이삭 전체가 말라 죽습니다. 안동시 농업기술센터는 벼멸구의 확산 속도가 빨라 정밀 예찰과 방제를 소홀히 할 경우 순식간에 피해가 늘어날 수 있다며 발생 즉시 신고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